춤이 안 돼.
그럼 이제 내가 없앴어. 너무 정신 사나워갖고.
왜?
내 맘인데?
아니, 춤 그,
왜?
신라텐세. 뭐라는 거야?
자.
출발해!
Let's go.
가시죠.
어, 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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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,
오이씨!
어.
벌.
내가 어그로 끌어볼게. 네가 잡으세요.
피가 없어. 네가 해야 돼.
여기 내가 어그로 끌게.
어.
간디.
어.
마하트마 간디. 으이씨.
나한테 끌린 것 같은데?
<laughs> 니한테 끌렸는데? <laughs> 아, 나한테 오면 어떡해.
왜? 새로 죽었어?
<laughs>
아!
딱딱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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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깜짝!
어, 야, 일로 와봐.
아무도 없는데.
왜?
야, 얘 그거잖아. 그 다크 섀도우 방.
뭐라는 거야?
어쩌라고. 그럼 저기 화이트 초콜릿이냐?
아니.
코어 먹고 가자 이제 그럼.
야, 길이야, 야, 기다려봐. 야, 길 기억해, 우리?
어, 귀엽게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뭐.
어.
열어, 열어.
선물 상자.
열자.
열어봐봐.
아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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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랑, 이거랑.
출발해.
출발했어, 빙신아.
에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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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. 이씨 이씨. 야야야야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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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른쪽의 법칙, 오른쪽의 법칙, 오른쪽의 법칙, 오른쪽의 법칙, 오른쪽의 법칙, 오른쪽의 법칙.
야, 찬성, 몬스터 한 마리 있다.
뭐야? 확인. 오른쪽의 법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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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의 법칙. <laughs> 봤어 나도.
뭐 있었어, 근데?
다리 없는 괴물 있었어.
난 사실 소리만 들었긴 해. 야, 코어 먹고 튈래?
어?
우리 돈 많잖아. 코어 먹고 튈래?
뭐 먹고? 한번 괴물 그래도 괴물 한번 보자.
아, 족가.
아, 열쪽이야 이쪽. 야야야! 지미 지미 지미!
아, 야, 뭐야. 나 죽을 뻔했어. 빨리 들어, 빨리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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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들어.
<laughs> 어, 뭐야? 뭔 소리야?
뭐야?
방금 뭔 소리 들리지 않았냐?
야, 저 로봇, 로봇, 로봇! 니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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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뒤에, 니 뒤에 저거!
뭐야 저거?
야, 잠깐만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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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.
찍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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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혀. 와!
아니, 야, 출발, 투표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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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표라고, 투표라고.
투표를 어떻게 하는 거야? 와.
아, 저, 씨. 아, 왜 박수형 부금 틀고 있는 게 좀.
아유, 가장 피해망상이 심한 직원.
아, 맛있디. 여기서 뭐 좀 사다가 사고 가자.
야, 자동차 사자, 자동차.
자동 사라고? 아이, 돈 안 돼.
아, 출발해! 못 사고 가자니까.
아, 뭐해?
아, 뭐?
그러면, 야, 프로 손전등 3개.
어.
아이, 기다리라고, 미친놈아.
아니, 왜 서러운데?
시키고 가, 시키고 가, 시키고 가.
나 시켰어.
프로 손전등 3개 랑, 그 다음에 삽.
아, 뭐해, 씨.
아니, 아, 시켰다고!
아니,
안 돼! 그 뭐냐, 무전기 3개.
뭐 이렇게 많이 사?
아, 돈 많았는데 어떤 새끼 때문에, 씨발.
그러면
아!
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.
아이, 미친놈.
아니, 뭐해.
아, 뭐해?
아, 니 삽 금지, 씨발아.
하지마, 하지마.
야, 뭐, 생활,
씨발, 니도 죽어, 씨발, 니도 안 좋아, 새끼.
미친놈들.
나 혼자 간다.
어?
왜 안 터져?
아, 병신!
야야, 씨, 어?
아, 뭐해, 뭐해, 병신.
여기?
소리야, 씨발.
어!
어이, 거기, 거기, 거기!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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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야, 저기, 나와, 나와. 이, 개들, 씨발. 개새끼, 개놈 새끼, 개놈 새끼. 나 죽어! 오케이, 컷.
오예, 위도우메이커 컷? 아니, 80원, 80원. 우리 지금 좀 더 있어야 돼.
80에. 야, 그러면 한 40원만 더 먹으면 되는, 새로가 대형 축간이 있으니까.
어어.
아, 죽이면 되니까.
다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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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어디야, 씨발, 어디야. 들어와.
뭐야, 없어졌어. 여기 뭐 없을 텐데, 여기.
아이, 그렇게.
오!
아, 벌집 있다, 벌집.
이 새끼.
벌집 있음.
어, 벌집이다. 내가 그걸 끌까?
어, 니가 그걸 끌어.
어.
가, 가, 가.
내가 그럴게, 그럼 잡아.
쭉 가, 쭉 가, 쭉 가. 어, 나한테 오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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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나머지 운지할게. 잘했어, 얘들아. 잘했어.
<laughs> 뭔 난리야, 이게.
어떻게 했어?
강태 여기 깔렸어.
넣었어?
강태 여기 깔렸어.
어? 여기에?
아니,
우와!
벌을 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앞에서.
그러면. 벌집 어디 한대, 그러면?
아니, 안 좋았어. 나한테 벌이 와갖고. 어?